오는 이십사 일 박근혜 대통령의 핵안보 정상회의 참석을 앞두고 이 정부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핵 안보 국제협약의 근거가 되는 국내법이 아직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현재로선 법안 처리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김웅래 기자입니다.
정홍원 국무총리가 급하게 국회를 찾았습니다. 강창희 국회의장을 만나 원자력 방호 방재법의 신속한 처리를 부탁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이 년 이 차 핵안보 정상회의 의장국으로서 우리가 약속했던 핵테러 억제 협약의 비준 절차를 오는 이십사 일 박 대통령의 삼 차 핵안보 정상회의 참석 전에 완료하려면 이번 주까지는 법안이 처리돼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대통령께서 가시면서 이걸 좀 가져가야 나라 체면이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좀 깊이 이해를 해주시고.
예. 글쎄, 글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관건은 여야가 법안 처리에 합의를 하느냐인데 입장이 첨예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야당도 원자력 방호법 자체에는 이견이 없으면서도 정치적 쟁점에 연계시켜 처리를 미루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방송하고 아무 상관없는 법들이 지금 전원 지금 전체가 지금 어, 묶여 있는 이런 상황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외교적으로 굉장히 시급하고 필요한 법안도 지금 묶여 있어서 굉장히.
반면 민주당은 정부와 여당에 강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해당 법안이 국회에 제출된 지 일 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정부는 법안의 중요성을 단 한 번도 설명한 적이 없는데 마치 민주당이 법안 처리에 발목이라도 잡고 있는 것처럼 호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임박해가지고서 이와 같이 어, 그 야당과 국회를 이렇게 그 압박해 들어오는 것은 이것은 그 도의와 아, 이 예의를 벗어난 것이고 이거 국민에 대한 도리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당의 단독 소집 요구로 삼월 임시국회가 열리게는 됐지만 법안 처리 가능성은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정부가 긴급 상황을 얘기하며 초당적 협조를 요청하고 있지만 그보다 앞서 법안 처리에 소홀하게 대처한 건 아닌지 뒤돌아봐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와이티엔 김웅래입니다.